자, 저번 영상에서 제가 페르시카를 이용해서 4-6 다크존까지 미는 거를 좀 알려드리겠다고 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 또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영상 쪽으로 넘어가 보죠. 자, 이제 여기가 다크존 4-5인데요. 지금 들어와 버려가지고 조금 보기 어려운데 지금 애들 다 1만대죠? 여기 두 개 합쳐 3만, 4만 5천, 5만 1천 정도 나오고 보스는 7만 정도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도요, 이 물질 역류를 다 모아가지고 과민 공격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은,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는데 크게 문제 없이 사냥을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힐을 하면서 딜을 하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이제 보스를 잡기 위해서 저는 지금 허브를 데리고 왔는데, 사실 보스 잡을 때는 아키가 좀 더 좋은 거 아시죠? 근데 아키를 이미 써버려가지고 적당히 허브를 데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 사용을 해가지고 들어가면 되고요. 보라색으로 터지는 게 이제 과민 반응이에요. 보시면 어려움 없이 쭉쭉 달죠? 그러니까 7만, 8만 막 이렇게 돼도 사실 조합을 잘 맞추면은 충분히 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과민 반응이 이제
静脈よ、先導せよ。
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, 얘가 이제 스킬을 맞았을 때는 한 번씩 빼주세요. 그것만 해줘도 잘 안 죽습니다. 힐하고 스킬 끝났으니까 빼주고 궁 써주고,
ロックオン。神経ネットワーク増幅開始。よかった。皆さんご無事ですね。
이렇게 하면은 4-5 다크존도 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다크존 4-6인데요. 59,938이고 여기 10만이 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올 때는 아마 29,900인가 3만 좀 안 됐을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조금 추천드리는 애는 전지 좀 추천드리는 게, 맵에 보시면은 지금 뒤에 살짝 보이는데 여기 끝에다가 넣어 놓으시면은 나오는 몹이 다 맞습니다. 그래서 궁이나 뭐 이런 걸로 한 방에 처리할 수 있어가지고 어지간하면은 좋고요. 여기도 똑같이 과민 공격 3개, 저거는 거의 필수예요. 이 4-5, 6 이쪽 밀 때는 필수고요. 딜러용 힐 나오는 거 힐 좀 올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섞어가시면 됩니다.
そこかしこが
みんな脱い。
똑같이 얘가 궁 쓰면은 궁 쓴 애 좀 빼주고 힐해주고 이러시면 돼요. 지금처럼 탱커한테 저렇게 하면 그냥 힐만 해줘도 어지간해서 버팁니다. 안 달아요.
ターゲットロックオン。神経ネットワーク増幅開始。
가끔 얘가 스킬 쓰면은 애들 피가 다는데 그것도 좀 확인하면서 체크하시고요. 힐만 잘 넣어줘도 엔간해서는 안 죽어요. 짠! 자, 요렇게 MVP는 페르시카가 넣고 능력 증폭 100%로 캐리해버리는 모습. 이러면 이제 다크존까지 전부 다 밀고 모든 액터 다 밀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자, 제가 알려드린 식으로 이런 식으로만 하시면은 이런 작전 능력으로도 충분히 밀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린 겁니다. 여러분들도 그냥 미시고서 편안하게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페르시카로 미는 것을 한번 해봤는데요. 제가 추천해드린 함수들 이용해가지고 적정한 스펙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원 영웅은 뭘 해도 아키가 제일 좋아요, 사실. 네, 4-6 정도는 전지도 좋다 라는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